뒤에 보지마, 뒤에 보지마, 뒤에 보지마. 볼까? 볼까? 뒤에 볼까? 뒤에 볼까? 잠깐만 볼까? 잠깐만 볼까? 어이 씨발. <laughs> 안녕하세요, 앵꽁입니다. 오늘 할 게임 무엇이냐? 바로 잼민이들이 그렇게 추천한 바로 공포 체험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 무섭대요. 여러분들 잼민이들이 형 이거 무서워, 이거 좀 해줘 제발, 이거 진짜 무서우니까 꼭 해봐 이래가지고 한번 준비했거든요. 바로 가보자 얘들아. 와, 지금 게임 들어왔는데 이거 뭐냐? 공포 체험? 야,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아, 너무 무서운데? 일단 솔로 플레이 추천이라니까 해보겠습니다. 폐병원에서의 악몽. 친구들과의 내기에서 패배한 후 벌칙으로 폐가에 놓고 온 인형을 가지고 오는 벌칙을 수행하게 된 주인공. 하지만 인형을 눈앞에 두고 추락하고 마는데 라고 하네요. 야, 이게 한글판도 잘 돼 있고 보니까 한국인이 만든 건가 봐요 여러분들. 바로 가볼게요. 바로 가보자. 게임 시작한가? 친구들과 내기를 하여 진 사람이 벌칙을 수행하기로 했다. 난 내기에서 져버렸고 벌칙을 수행해야 된다. 친구들이 폐병원에 숨겨놨다는 인형을 찾아 돌아오자. 이 게임은 이름이 공포게임이듯 뻔한 클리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포게임. 잼민이 공포게임 뭐 무서워봤자지 얘들아, 그치? 어? 잼민이 공포게임 무서워봤자인데 이거 왜 이렇게 깜깜하냐? 너무 깜깜한데? 야, 여기 벌써 병원인가봐. 와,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제법 으스스하네. 야, 아직 겨울인가봐. 인형은 지하실에 있다고 했지? 지하에 가서 찾아오는 건가? 좀 더 둘러봐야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뭐 달리기는 없는 것 같고요. 앉는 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지하가 어디일까? 어? 야, 화장실이다, 화장실. 야, 오줌 싸야겠다. 어? 오줌 싸자. 뭐야 이거? 뭐지? 야, 야, 이거 변기 실화야? 야, 칸막이도 없어 이거? 미쳤다. 아, 나 비데 아니면 못 사는데 라고 하는 느낌 쓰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얘들아? 근데 일단 지하로 가라니까 가보겠습니다. 이 지하로 가는 계단이 어디 있을까? 와, 병원 진짜 무섭다. 일단 계속 지금 둘러보고는 있는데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안 보입니다? 뭐야? Staff only? 관계자의 출입 금지인가봐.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아, 여기가 지하실이네. 여기 지금 지하실이라고 나오거든요? 지하실 문 열쇠 필요. 열쇠를 찾아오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알 것 같아요. 아까 이 층 계단 있었는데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까? 이쪽이었나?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열쇠를 이 층에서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와, 씨.
올라갈게 얘들아. 어, 가보자. 자, 열쇠를 찾으러 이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너무 무섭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무섭냐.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내가 이거 밟은 소리구나. 깜짝이야. 뭐지? 밖에 뭐가 보이나? 밖에 뭐가 안 보이는데요? 밖에 뭐가 안 보이고 귀신이 나오는 징조가 없으니까 너무 무섭다. 어? 어딨어? 어? 나와! 열쇠 어딨어? 어? 야, 쇼파야 쇼파. 야, 컴퓨터가 있어요. 어, 열쇠 여기다. 아, 지하실 열쇠 찾았습니다. 아, 열쇠 찾은 모습이고요. 인형만 찾으고 얼른 가자 라고 하네요. 컴퓨터가 있어요 얘들아. 어? 대체 어느, 어느 시절 컴퓨터냐 이거? 컴퓨터 퀄리티 미쳤다. 자, 열쇠 찾아왔어요. 자, 열어보자고 얘들아. 어! 자동으로 열려. 아니, 열쇠 두, 열쇠 들고 있었는데 지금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것 같거든요. 어, 와, 야, 지하 계단이야. 아, 지금 너무 무섭습니다. 아, 뭐가 나올까요? 아, 뻔한 클리셰가 있다 했거든요. 어우, 씨발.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뭐야? 왜 욕, 욕 나오게 만들어? 어, 깜짝이야. 인형 어딨어? 빨리 가자. 달려! 어, 깜짝 놀랐네. 인형이 어디 있을까? 제일 끝, 끝에 있겠지? 끝에 있겠죠? 저건가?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저건가? 자, 가고 있습니다. 아, 인형 있다, 인형. 아, 여기 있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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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어디야, 여기? 내가 뭐 떨어진 것 같은데? 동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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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위 떨어졌나봐. 와, 씨. 동굴이래요. 어? 동굴인가봐. 와, 너무 무섭다. 와, 씨, 일로 가는 건가? 나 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 다리야! 다리가 아픈가봐요, 내 캐릭터가. 여기 뭐 인형 얼굴이 엄청 깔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씨. 뭘까요? 일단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가보자고. 와, 그래도 아직까지는 엄청 무서운 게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저기 문 보인다, 문. 문이 있어요, 여러분들. 가보자고. 와, 생각보다 고퀄이다. 어? 근데 뭐 잼민이 게임이 뭐 무서워봤자죠, 여러분들? 뭐 공포 체험이라니까. 어? 무서워봤자지. 뭐 나올 건데? 어? 아직 여유롭다 이 말이야. 뭐 나오려나? 어? 나오려나요? 뭔가 이 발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문이라는데? 열렸다. 뭐지?
저기도 열리나? 잠깐만요. 여기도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열리거든요? 뭐냐? 와, 뭐야 이거? 어디로 갈까? 둘 다 열리거든요? 여기는 밑에 뭔가 방 공간이 보이고요. 저기는 뭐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어디로 갈까? 여기는 뭐 안 보이거든요? 여기 떨어지면 죽으려나? 일단 쩔로 가자, 쩔로. 저기 뭔가 바닥이 보이니까 갈림길인 것 같은데 일단 보이는 대로 갈게요. 여기 뭔가 공간이 있는 것 같아. 음, 가보자. 떨어지, 떨어질게요. 뭔 소리야? 레버를 당, 당기고 탈출구로 향하라는데요? 뭐 왜 갑자기 달려지지? 갑자기 달리기가 됩니다. 뭐 쫓아오려나? 뭐지? 갑자기 달리기가 돼요 게임이. 불안한데 이거? 불안한데? 레버가 어딨어? 레버가 어딨는데? 레버가 어딨냐고? 뭘까요 이거? 왜 달려질 거야 갑자기 게임이? 누가 쫓아오는 건가? 미로예요 미로. 갑자기 뭐야 이거? 무슨 미로가 있는데요 지금? 레버를 당기라는데? 이게 탈출구인가? 뭘까요 지금? 갑자기 달리기가 되니까 너무 무섭고. 일단 레버를 찾아보겠습니다. 어어어어 어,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와! 뭐 온다 얘들아. 오는 거 맞지? 뭐지? 뭐 온다 뭐 온다. 뭐 오다가 왜 안 오냐? 안녕하세요. 어어어어어어어 뭐 온다 얘들아. 뭐 온다. 어어어어어 달려. 오오 어 달려. 쫓아온다 계속. 얘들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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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오오오오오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아 달려줘 제발. 오른쪽인가? 어디지? 아 계속 쫓아옵니다. 개빨라. 와 미쳤어. 아 뒤에 지금 아기 동상이 따라오고 있어요. 너무 빠른데 이 속도 이 속도가 너무 빨라 얘들아. 뒤에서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레버가 어딨어 대체? 아 레버가 안 보입니다 지금. 직진 코스. 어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빠릅니다 지금. 뭐죠? 레버가 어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오오오오오 어 뭐야? 어어 와씨 깜짝이야. 뭐지? 뭐야? 죽은 건가? <laughs> 죽었나 본데? 야 일단 뭐 나오는지 알았어. 어, 파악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야 리액션 다 했고 여러분들 볼 거 다 본 거 같거든요. 뭐 이렇게 리액션 좀 했습니다. 전혀 안 무서워요 저는. 레버 찾자 얘들아. 레버를 찾아볼게요. 레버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제 뭐 아기 동상 봤죠 여러분들? 별거 없습니다. 레버만 찾으면 되거든요. 이제 무서울 게 없어요. 이 게임 볼 거 다 본 거 같아요. 레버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을까? 막혔다 여기. 막혔는데?
뭐지? 이쪽인가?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린데, 뭔 소린데, 뭔 소린데, 뭔 소린데, 왜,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러세요? 갑자기 브금 이상해, 얘들아! 갑자기 브금이 왜 이렇게 웅장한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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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갑자기 브금이 왜 이렇게 웅장했는데 방금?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레버인가? 이건가 보다, 이거. 아, 레버 내렸습니다. 아, 레버 내렸고요. 탈출하면 끝일 것 같아요. 예? 잼민이 게임 뭐 보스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게임, 오! 씨발. 두 번째 게임은 없을 것 같거든요? 두 번째 게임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어 깜짝 놀랐네. <laughs> 두 번째 게임은 없을 거야, 얘들아. 어? 다 끝났어. 빨리 내려가서 끝내자. 어디, 어디지? 이쪽인가? 어? 자, 클리어 하겠습니다. 탈출해봐요. 탈출해볼게요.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였지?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아, 탈출 완료했습니다. 아, 이렇게 공포체험 끝나나요? 그냥 끝났으면 좋겠는데? 뭘까? 뭐야? 다시 걸어집니다. 달리기 모드가 끝났어요. 어? 달리기 모드가 끝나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아까 봤던 아기 동상이 또 따라오려나요? 아니겠지? 어? 안 따라올 거야. 자, 이렇게 병원 탈출하면 될까요? 제발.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런데, 왜 그런데, 왜 그런데? 아니, 왜 자꾸 브금이 바뀌냐? <laughs> 무섭게? 어? 무섭게 자꾸 브금이 바뀌어. 왜 그럴까? <laughs> 어? 너무 쫄하고. 자, 올라가자. <laughs> 올라가 보자. 자, 이렇게 공포체험 끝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끝나나요? 아, 끝나길 바랍니다. 아, 탈출했어, 얘들아. 아, 폐병원 탈출한 것 같아요. 아우, 집에 가야겠다. 그 인형은 뭐였지? 뭐였을까? 집으로 돌아갈 길을 찾아봐야겠어. 뭐야? 이 게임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집으로 돌아갈 길을 찾으라고? 아니, 길 몰라? 야, 길을 모르나 봐. 이거 길치인가 봐, 주인공이. 어? 주인공이 길치인가 봐! 씨발! 뭐야? <laughs> 뭐지? 뭐죠? 교통사고 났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게임이 왜 이렇게 스케일이 커? 알았어, 욕 안 할게, 욕 안 할게. 얘들아 미안해. 깜짝 놀라가지고. 어. 아, 깜짝 놀랐네. 아유, 씨. 야, 게임 왜 이렇게 스케일이 커? 아유, 왜 게임이 안 끝날까요? 너무 무서운데? 아씨, 여기 너 어디야? 여기는 또 내가 또 갇혔나봐요.
잠긴 것 같아요. 아, 뭘까? <laughs> 뭐지? 공포체험? 아, 저 되게 짧은 게임인 줄 알았는데 여긴 어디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하네 주인공이. 음. 야, 가자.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딜까? 여기 문이 있는데 당연히 <laughs> 잠겨져 있겠지? 그런 것 같고 여러분들. 왼쪽으로 가볼게요. 뭐지 이거는? 야, 이거 뭐야? 이거 점프 미로맵인가봐. 여기 뭐 열쇠가 있어요 여러분들. 열쇠 이. 열쇠를 먹었습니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자꾸 브금이 바뀌어요 <laughs> 여러분들. 일단 미로 탈출해보자고. 아, 왜 그래 또. 여기 어디야? 왜 그래? 어, 뭐야 뭐지? 일단 일어나. 뭐지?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저 제가 방금 떨어졌나봐 여러분들. 아, 이게 발판이 있었네. 발판이 발판이 있었어 얘들아. 어? 발판이 있었네. 와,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 어? 아, 이게 움직인다. 빠, 땅이 얘들아. 이 땅이, 오! 이 땅이 들어올 때 가야 되거든요. 바로 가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런 미로 같은 곳을 만들어놨습니다. 일단 계단 내려가가지고요. 문 열고요. 뭐야, 열쇠로 문 열어주는 모습. 뭐야, 됐다. 나 문 열었고요. Help 막 도배돼 있는데? 뭐지? 여기 뭐냐? 천장 이렇게 낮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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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얘들아! 문이 안 열린다! 뭐지? 무슨 미로지? 일단 뭐 나와진 것 같기도 하고 뭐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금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어? 뭐 나오나봐 또. 문 열어보자. 아, 문 열어고요. 오! 아, 맵에 있는 벨 세 개를 당겨 탈출구를 열, 열라는데요? 와, 여기 또 뭔가 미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너무 무섭다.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내 몸 이상해 얘들아. 내 몸 이상해. 내 몸 이상해. 뭐지? 내 몸 이상한데? 방금 뭐였지? 누가 또 쫓, 쫓아오나? 수영 되냐 얘들아? 뭐가 오는 것 같아. 브금이 심상치가 않아요 여러분들. 뭘까요 이거? 뭐가 또 오는 건가? 뭐가 또 오는 건가? 뭐가 또 올 것 같은데? 밸브를 어떻게 내리라는 거지? 와, 일단 수영 수영 해보자. 어? 수영 해볼게요. 아, 수영 되네 수영 되네. 아, 뭐야, 물 났네. 아, 이거 어린이 풀장이었네 이거. 어! 와, 저거 뭐야? 야, 괴물 또 있어 얘들아. 저 무슨 괴물이지? 와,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뭐야 저거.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잠깐 뭐 오는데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요. 뭐 괴물 있어? 일로 오는 거 같았는데? 뭐지? 왜 안 와? 일로 안 온다. 야, 쟤 왔다 갔다 하는 앤가봐. 쟤를 어떻게 피해서 가야 될까? 여기까지 오다가 안 오는 거 같거든요? 여기까지 오다가 안 오는 거 같은데? 아! 눈 마주쳐서! 여기까지 오다가 안 오는 거 같았는데! 달려! 오! 오! 뭐야 이거? 야, 골렘이야, 골렘. 골렘 괴물인가봐. 달려! 달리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밸브가 어디 있다는 거지 대체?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운 건데? 야, 무섭다. 야, 무섭 잘 만들었네. 어? 잘 만들었어. 밸브 세 개가 있다는데 일단은 밸브가 어디 있는 걸까? 어? 나 저쪽에 가면 괴물 있는 거 알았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야, 등잔 밑이 어둡다 하더니 여기 밸브가 바로 있었구만. 말이 안 나오네, 무서워가지고. 밸브를 돌리겠습니다. 뭐지? 자, 밸브 하나 돌렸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밸브를 세 개를 찾는 건가봐. 가보자. 아, 뭐야 이거. 밸브를 내렸더니 여기 문이 열렸네. 여기 아까 잠겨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여는 건가봐, 얘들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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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는 건가? 온다, 온다! 야, 괴물 온다! 뭐야, 저? 어떻게 피하라는 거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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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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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는데, 잠깐만요! 밸브를 어떻게 열라는 거야? 달려, 제발. 반대편부터, 반대편부터. 반대편부터 빨리, 빨리, 빨리 달려! 그만 쫓아와, 제발. 그만 쫓아오세요, 제발, 제발. 뒤에, 뒤에 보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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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보지 마. 볼까? 볼까? 뒤에 볼까? 뒤에 볼까? 잠깐만 볼까? 잠깐만 볼까? 어이, 씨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로? 왜 이렇게 빠르냐? <laughs> 왜 이렇게 빨로? 야, 저게 왜 이렇게 빠르냐고. 아, 너무 빠른데 진짜? 야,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야, 괴물이 너무 빠른데요? 어, 어떻게 어떻게 밸브를 어떻게 내리라는 거지 지금? 기다려봐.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내리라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애초에 눈 마주치면 안 돼. 진짜 지금 뒤로 간 게 보이거든요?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저기서 제가 뒤로 돌 때 눈을 안 마주치면 돼. 안 마주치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기다려봐. 저기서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지? 돌았어. 간다. 달려! 달려 얘들아. 어, 가보자구. 가보자구요. 이제 안 오죠? 이제 안 오죠? 공략법 마스터했습니다. 어, 내가 아까 어그로가 끌렸나봐 얘들아. 그래서 쫓아온 것 같아.
자, 일단 밸브 올렸고요. 돌렸고요. 뭐 앞에 뭔가 흐릿한데 보입니다. 뭐 또 열린 것 같아요. 저 괴물한테 어그로만 안, 안 끌리면 되는 것 같거든요. 벽에 최대한 붙어가지고. 이 제가 약간 최종 보스 같은데? 어, 쟤한테 어그로만 안 끌리면 돼. 자, 지금 흐릿하게 보이거든요. 원래 게임이 흐리게 보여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저 좀비가 돌아갈 때 달려가가지고 이쪽에 밸브 내리면 이제 세 개 다 내리는 거거든요. 탈출구가 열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 같아. 자, 뒤에 안 오죠? 자, 마무리 가자고. 음. 병원을 탈출해봐요. 자, 내려보자. 내리는 게 아니라 돌려가지고 이러면 이제 탈출구가 열려야 되거든? 탈출구가 열려야 되는데 탈출구가 어디 있을까? 어디가 열린 걸까, 얘들아? 어? 탈출구가 열려야 되거든? 어디가 열린 걸까? 일로 가야 되나? 쫓아온다. 아닌데? 탈출구가 열렸대. 어디가 열렸을까? 어? 좀비 쪽이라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일단은 그러면은 좀비 쪽으로 가볼게. 어, 가보자. 일로 오는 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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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드리프트 돌아가지고 지금에는 달려. 탈출구가 왠지 여기 열렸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 뒤도 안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뒤 돌아보면 죽어요, 여러분들. 저기가 열린 건가? 이게 탈출구야, 얘들아? 이쪽인가? 야, 여기 열렸다, 열렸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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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아, 열렸네. 여기, 여기네, 여기. 아, 탈출한 것 같아. 탈출한 것 같아요. 아, 야, 진짜 끝이야. 야, 잼민이 공포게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야. 더 이상 없어. 이렇게 스케일이 클 리가 없어. 아, 평화가 말세야. 어? 내 방인가? 여기 어딜까? 여기 뭐 비밀번호 버튼이 있는데? 아, 티비 하나, 티비. 만화한다, 만화. 아이시대는 랄리 빵싱 빵싱 뻥싱 빵싱. 아, 이천오 원 너무 감사하고요. 영영영. 아, 저 버티버예요, 여러분들. 신규 데뷔했어요. 어, 이츠쿠짱. 제 이름은 이츠쿠짱입니다. 특히 탬버린이에요가 아니라 캐스터 네츠예요. 캐스터 네츠. 발음 너무 안 되고. 아이시대는 영 빵싱 뻥싱. 잠깐만. 여기까지 놀고요. 어. 비밀번호가 숨겨져 있을 것 같다는데? 뭐지? 뭐냐? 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비밀번호가 숨겨져 있을 것 같대. 여기 십구가 있고 만년필 두 개가 있어. 십, 십삼가 이거? 이거 폰트가, 폰트가 문제 아닐까? 여기 비밀번호를 풀라는데? 이게 몇 짜리일까 얘들아? 잠깐만. 몇 짜리일까 이게?
몇 자리까지 되는 거지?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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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비밀번호 왜 이렇게 길게 되냐? 야, 이거 너무 힌트가 없는데? 야, 비밀번호가 너무 양심이 없는데 여러분들? 무한 입력되는데? 이런 게임이야? 쉽게 찍을 수 없게 만들어놨구만. 이 아이돌이 힌트를 주고 있는 건가? 모르겠는데? 캐스터네이츠 칠 때 뭔가 숫자가 나온다 얘들아. 야! 캐스터네이츠 칠 때 지금 구가 나와. 구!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 오른쪽에 구 나오는 거? 아이시쿠 짱인지 뭔지 지금 힌트를 주는 것 같아요.
약 십오 분간 뻘짓을 한 뒤.
공사일사하고 연타 계속 눌러. 어! 열려! 열렸다! 공사일사 맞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버그 게임이야 이거. 아, 문 열렸습니다. 이거 정말 쉬운 게임이었는데 이거 뭐 이렇게 오래 했냐. 와, 이거 몇 분 했던 거야 지금. 아, 이제 탈출했습니다. 탈출한 건가? 저 방금 거기 정말 오래 있었어요. 아, 편집돼서 모를 텐데 비밀번호 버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뭐지? 분위기가 확 바뀌었네. 연구실인가? 연구실인가봐. 연구실이래. 그런가봐요. 뭐지? 또 무슨 괴물이 나오려나? 일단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포게임. 약간 고난과 역경이 있었는데 진짜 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끝이 보이는 것 같아. 에! 에! 뭐야 이거? 뭐지? 나무인가? 뭘까요? 뭐가 쫓아오는 건가? 뭐 쫓아오는 건가? 뭐지? 뭔가, 뭔가 박진감 넘치는 브금이 나고 있는데? 뭐 나오려나? 나오려나요? 나오려나요? 나오려나? 나오려나? 나오지마. 빠르다 빠루. 너 큰일 났다 이제. 안 먹어져. 뭐, 뭐 덤벼! 덤비는데 왜 공격이 안 되냐? 공격이 안 되는데요? 이걸로 뭐 하라는 거지? 이걸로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런가 봐. 어. 자, 일단 빠루를 들고 왔습니다. 이걸로 뭘, 뭘 하라는 걸까요? 아, 이거네, 이거. 나무 판자를 떼야 되는 것 같아, 얘들아. 어? 그치, 됐지? 나무 판자 부셨구요. 다시 손전등 들어가지고 가보자구요. 자, 거의 다 탈출했다, 진짜로. 어? 여기 또 뭐야? 열쇠를 먹었구요. 열쇠를 찾았으니 사용할 곳을 찾아보자 라고 하는데요. 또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이쪽으로 가, 돌아가야 되나? 열쇠 먹었으니까 가보자. 내가 일로 왔나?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열어봐요.
뭐야, 왜 안 열려 이거. 자, 열, 열, 열자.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계속 나아가는 게 맞을까? 저도 약간 의문이 들거든요. 지금 돌아가도 갈 곳이 없으니 나아가는 게 맞겠지? 주인공도 지금 약간 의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얘들아. 나 계속 가보자고. 와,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 가보겠습니다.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왔어요 여러분들. 그런 것 같아요. 어? 이쪽인가? 여긴가? 일단 문은 안 열리는 것 같고. 진짜 맞다 진짜. 어? 자, 가보자고요. 아, 뭔가 또 다른 괴물이 나올 것 같은데 슬슬. 아, 또 비밀번호야? 자, 여기 또 종이가 있거든요. 칠이 칠이가 있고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 두 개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팔사칠이 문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팔사칠이 팔사칠일 열었다. 자, 문 열었고요 여러분들. 팔사칠이었고요. 지금 비밀번호가 두 번 연속 나왔는데, 에? 과연 또 어떤 보스가 기다릴 줄 알아. 랄랄랄라. 뭐야 이거 또 누구야. 잠깐만. 숨겨진 영혼구슬 여섯 개를 찾으라는데요? 점점 왜 미션량이 늘어나는 거지? 지금 뭐지? 야, 몹이 사라졌어. 몹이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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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쟤 또 무슨 괴물이야 저거는. 어? 숨겨진 영혼구슬 여섯 개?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 이 게임 무서울 틈이 없어요. 이거 같은데? 이건가 봐 얘들아. 어? 갑자기 게임이 점점 미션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알피지 게임인가? 이제 더 이상 이 게임 무섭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빨리 깨볼게요. 어, 일로 나가는 건가 보다. 여섯 개 찾아보자. 음, 가보자고. 여기 지하도 있는데? 아, 지하도 있다. 지하. 지하도 있어요. 뭐야 이거 피야 피. 야, 씨. 맵이 너무 넓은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섯 개를 찾으라고? 너무 넓은데? 언제 찾냐? 여긴 또 뭐야? 와씨, 무슨 공간이지? 무슨 공간이야? 자, 일단 두 개. 두 개 찾았습니다. 괴물이, 괴물이 어디 있을까? 야, 저기 있다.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야, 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아, 따라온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두 개 먹었는데. 아, 지금 괴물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영혼구슬 두 개밖에 못 먹었거든요. 오우! 어우씨, 깜짝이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뒤돌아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영혼구슬 하나 더 있다, 저기. 봤다, 봤다, 봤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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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아, 영혼구슬 세 개 먹어. 세 개, 세 개. 세 개 먹고요, 여러분들. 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또 왜 그래, 왜 그래. 자, 지금 세 개 남았어, 세 개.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먹어! 어딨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구슬 세 개만 먹으면 되거든요? 어디 있을까? 어, 좀 이제 괴물이 쫓아오나봐. 아, 무서워! 도망쳐! 어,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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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일이고? 와! 어디 있는 걸까? 어, 여기 있다! 아, 여섯 개 찾았습니다. 어, 저 괴물은 봉인된 것 같고요. 저 괴물 죽는 소리가 났거든요. 자, 아까 이쪽 끝에 있었나? 어디, 어디에 있지? 저기다. 이쪽인가? 탈출구가 분명히 있었는데. 아, 여기다, 여기. 아, 탈출합니다, 여러분들. 아, 드디어 끝났다. 잼민이 공포게임 진짜 끝이다. 더 이상 없다, 진짜로. 자, 탈출했습니다. 공포체험. 아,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진짜 엔딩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체험 완료. End of experience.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공포체험 뭐 폐병원인지 모시갱인지 아 클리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빠용이야, 얘들아. 빠용스 빠용인 것 같아요. 응, 그런 거야.